네, 계속 이어서 인간이란 세 번째 큰 토픽 가보겠습니다. 인간이란. 자, 에스더가 읽어줄까요?
인간의 본질에 대한 통찰은 사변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드라마를 통해서 얻게 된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인간의 정체성을 알게 된다.
네, 이해되죠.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본질을 알 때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데, 인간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드라마를 통해서 인간은 어떤 자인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철학은 어때요? 항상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변을 통해서 인간이란 무엇인가, 사변을 통해서 신이란 어떤 존재인가, 절대자이고 우주를 만들었고, 이렇게 사변적으로 가는데 성경은 그걸 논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본질을 알 수 없다라고 전제를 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과 관계를 맺으신지, 이 역사 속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어떻게 행동하시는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듯이 인간도 그렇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청소년 사춘기 때도 방황을 하죠. 나는 누구야? 나는 누구야? 어떻게 정체성을 찾아가요? 너는 엄마 딸이야. <laughs> 너는 저기서 태어난 거야. 너 이렇게 자랐잖아. 너 성격이 이랬잖아. 그때 행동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너 이런 성격인 거야. 이걸 통해서 나를 찾아가야 되는데 자꾸 인간은 막연하게 이 사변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러면 끝이 없는 거거든. 못 찾아내는 거야. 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인간도 똑같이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그래서 소위 말하는 소속을 통해서 나를 발견해 가는 거고, 이 가정과 부모와의 관계, 형제, 자매와의 관계를 통해서 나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걸 무시하면 안 되죠. 첫 번째, 인간을 논한 이제 철학적 대안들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플라톤주의와 신플라톤주의의 이원론은, 이원론이란 건 이 두 가지 원리, 이런 의미에서 육체와 영혼을 구분하는 이원론이에요. 이원론은 인간의 육체를 지성이나 영혼의 감옥으로 이해했으며 이를 벗어나기 위해 투쟁하게 했다. 그래서 플라톤 철학이 어쨌든 지금까지도 거의 모든 철학에 영향을 엄청나게 미치고 있다 보면 되고, 실제로 플라톤 이후에 기독교 어떤 신학 개념들이 계속 세워졌기 때문에 기독교 안에 있는 이단들은 많은 부분 플라톤 철학과 접목시키면서 자꾸 이걸 오류를 가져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성경은 이원론을 말하지 않고, 아까 말한 것처럼 플라톤은 기본적으로 육체는 영혼의 감옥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체는 악한 개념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기독교가 플라톤 철학과 접목하는 순간 성경적인 개념이 깨지는 거야. 성경 분명히 처음 창조한 모든 것이 선하다고 선언을 하고 시작하는데 플라톤 개념은 이게 악한 것이고 벗어나야 할 것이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이원론 개념을 가는 거죠. 3세기 신플라톤주의자인 프로티노스는 인간을 정신 혹은 영, 혼, 육으로 이루어졌다고 했으며 이는 기독교 3분설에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기독교 3분설이 영, 육, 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인간이 세 개로 나눠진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3세기의 신플라톤주의의 영향을 받았다는 거를 알고 시작해야 돼요. 데카르트는 정신과 육체의 이원론을 부활시켰다. 1596년에 태어난 사람이죠. 이때 다시 또 이런 정신과 육체 이원론을 다시 일으킨 거예요. 그에 따르면 마음과 물질의 상호작용은 없다. 굉장히 무섭죠. 마음과 이 육체, 물질은 상호작용이 없대요. 우리 그렇게 <laughs> 요즘은 이거를 따르지 않죠. 왜냐면 이 모든 스트레스는 이 몸의 병의 근원이다 이게 마음 상태, 정신 상태 이게 약해지면 몸도 같이 약해져. 이건 기본적으로 생각해요. 체력은 국력이다. 아니. <laughs> 체력은 곧 정신력이다. 뭐 이런 표현. 정신력과 체력을 떼어내지 않죠. 근데 이제 그런 상호작용이 없다고 전제를 하고 이런 인간에 대한 이원론적 사고에 대한 반향으로 육체와 영혼의 차이를 부정하는 인간론적 일원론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너무 이원론적으로 가니까 아니다. 다 영향 끼치더라. 이건 그냥 하나다. 이게 통으로 보는 일원론이 또 일어난 거 반대로. 이 옹호자들 중에는 영적인 실제를 부인하는 무신론적 자연주의자들도 있다. 그러니까 일원론으로 보다 보니까 영혼이란 게 또 특별히 있는 게 아니다. 그냥 몸으로 만들어져서 몸의 화학작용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 영혼이라고 생각하는 거 마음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화학작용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날 이런 개념들 많죠. 예, 그래서 무신론적인 자연주의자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말하나요? 성경적인 통일성, 성경은 성경적인 통일성 안에 있는 이원성, 소위 이분설이라고 흔히 말하는데 강조하는 건 통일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네, 이것은 인간의 통일성을 부정하지 않으면서 차이를 인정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순히 영혼과 육체 이분으로 돼 있다 이렇게 쉽게 말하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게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일원론하고는 어떻게 차이가 나요? 일원론은 이 말하자면 영혼 개념, 정신 개념을 쉽게 무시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이걸 분명히 영혼과 육체가 하나가 됐다는 개념에서 분명히 이걸 구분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육체가 죽을 때는 영혼과 육체가 분리된다는 거 우리 믿는 거고, 그리고 영원한 부활에서는 다시 하나가 된다는 걸 믿는 거죠. 그러니까 육체의 부활을 믿는 거죠.
네, 계속해서 영혼은 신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 앞 창조에서 말하는 거예요. 영혼은 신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자연적이지만 어떻게 해요? 비물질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비물질적인 거니까 영적인 것이고 영적인 것이니까 신적인 것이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이 육체를 버려야지, 어떻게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과 하나가 돼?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이걸 구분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육체는 마귀적이고 악한 어떤 것이 아니라 물질적인 것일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 이원론 사상 물질적이니까 악한 것, 물질적이니까 열등한 것. 이원론은 열등하다는 개념을 써요. 영혼은 월등하고 뛰어나고 육체와 물질 이거는 열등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플라톤 철학이 계속 기독교 안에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영적인 건 좋은 거,
음, 음.
세속적이고 인간적이고 이걸 다 열등한 개념으로 깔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성경 분명히 뭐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런 표현들도 있고 육체를 죽이라 이런 표현들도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육체와 세상은 거기에 존재하는 악한 세력들을 얘기하는 거지. 악한 본성들, 욕심들을 버리라는 얘기지 실제로 이 세상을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야. 이 세상이 열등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악하다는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악한 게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그 욕심이 악하다고 분명히 구분을 짓는 것처럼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할 때 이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세상에 있는 그 잘못된 가치관, 왜곡된 가치관, 욕심으로 이끌어가는 그 본성들을 사랑하지 말고 경계하고 미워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보다 너희 부모를 더 사랑하는 자, 자녀를 더 사랑하는 자 합당치 않다 할 때 그 미워하고 버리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꼭 오해하듯이 세상을 악한 것으로 자꾸 오해를 해버립니다. 우리가 그런 가르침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이러면서 <laughs> 이 세상은 내 집, 내 집은 천국이야 이러면서 이 세상에 있는 집을 소홀히 여기는 거, 가족을 소홀히 여기는 거, 이 세상에 있는 친구들, 믿지 않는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거, 이게 다 이런 잘못된 이원론에서 나오는 생각이다. 굉장히 깨기가 힘든 거예요. 오늘은 하여튼 좀 할 얘기가 많네요. 자, 어디까지 읽었죠? 우리는 중간에 우린 맞나요? 예. 인간은 육체와 영혼의 통일체로서 인격적인 존재로 창조되었다. 여기요. 우리는 육체의 죽음 때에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지만 우리의 최종적 구원은 영화롭게 된 육체와 영혼의 재결합으로 이루어진다. 최종적 구원은 육체를 포함한다. 진정한 자아는 우리의 영혼만이 아니라 육체와 영혼의 통일체인 온전한 자아이다. 이해하겠습니까? 네.
넘어가세요. B. 하나님의 형상. 이것도 또 큰 토픽이긴 한데 마지막 주제네요. 한번 여보가 또 읽어주세요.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안에 있는 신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언약의 관계를 구성하는 전 존재를 말하는 것이다.
네. 또 반복하죠. 형상을 표현할 때 우리가 오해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 할 때 오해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안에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우리 안에 있는 뭔가를 꺼내야 된다고 <laughs> 자꾸 생각하는 거죠. 근데 지금 마이클 호튼이 표현하는 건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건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능력이나 신적인 어떤 걸 끌어내는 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삐뚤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삐뚤어진 관계는 뭐예요? 하나님 명령하면 순종하는 게 우리가 맺은 처음 관계인데 그거는 순종할 생각은 없고 내 속에 소위 말하는 뉴에이지적 개념으로 내 안에 잠자는 신을, 잠자는 거인을 깨워야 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형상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언약적 관계. 에스더가 거의 빨간 걸 읽어주세요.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하거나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 전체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얘기지. 하나님의 형상의 어떤 부분을 소유하고 있다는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제 그 하나님의 형상 개념을 설명하면서 그 다음 줄에 보면 인간은 왕이신 하나님의 총독이자 대리자이다. 형상이라는 개념 자체가 성경 안에서는 어떤 봉신왕, 참 큰 대왕이 있으면 그 아래 소위 총독, 봉신왕이라고 할 수 있는 분봉왕이라고 할 수 있는 왕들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그런 개념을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부름을 받는다는 거죠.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하나님과 이웃 그리고 피조물을 향하여 자신의 맡은 바를 성취하기 위해 부름받은 언약적 존재이다. 그러니까 형상이라는 개념은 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으로 우리를 관계를 맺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맡은 사명을 다 하는 것, 여기서 표현한 이웃과 관계를 잘하고 심지어 믿지 않는 친구들과 관계를 잘하고 그들에게 선을 베풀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주는 것, 그게 인간의 사명인데 그걸 회복하는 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예요. 네, 언약적 존재는 강조하고 이제 그 1번 내가 여기 있나라고 답하는 사람, 여기서 크게 먼저 설명하면 순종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인간의 본래의 자세인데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가 깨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 부를 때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숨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지금 타락된 상태를 보여주는. 에스더가 읽어보세요.
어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
아, 그러면 인간의 정체성은 하나님과 인간의 서로와의 관계, 그리고 피조된 환경에서 인간의 위치에 대한 의식을 포함한다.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 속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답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계속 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명령으로만이 아니라 피조물 안에서 올바른 반응이 생기도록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언제나 말한 것을 성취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말한 것을 성취한다. 성경에 그런 표현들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다시 되돌아오지 않는다. 말한 것은 나가면 반드시 성취된다. 빛이 있으라면 반드시 성취된 것처럼. 이제 이게 하여튼 마이클 호튼이 이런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고 굉장히 큰 인사이트인데 구원과 연관해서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자연은 식물을 내라 하니까 순종한 식물을 내는데 인간은 선을 행해라, 선을 내라, 거룩을 내라, 온전하라 이렇게 하는데 절대 순종을 안 하는 거죠. 거부하고 반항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타락의 상태인데 하나님 그거를 회복하세요. 어떻게? 여기서 말한 것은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그게 거듭남이에요. 근본적으로 바꿔서 순종할 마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예전에는 불순종이 좋아서 그 불순종하고 싶은 본성을 따라 그렇게 살았다면 내 마음을 바꾸심으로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주시고 순종하게끔 의지와 열정을 같이 주시는 거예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에요. 여보 계속해서 읽어주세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함으로써 언약의 종의 위치를 확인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능력으로 올바르게 반응하는 인간의 소명 이행으로 완전히 성취된다. 성자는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신다.
네, 일단 여기까지 하면 히브리서 2장 13절인데 이제 NIV 개념으로 번역을 했어요. 한국어 번역이 좀 약간 다른 느낌이 있는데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대답하는 걸 인간은 포기하고 실패했다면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건데 그 인용 구절로 마이클 호튼은 히브리서 2장 13절을 인용해. 이 번역이 약간 다르게 번역할 수도 있지만 마이클 호튼은 여기서 그 구절을 나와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대답한다는 거예요. 이 번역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대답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들도 저와 함께 있습니다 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순종하는 자로 이끌어 온다는 개념으로 이 구절을 해석하는 거예요. 네, 그 뒷부분 더 읽어주세요.
언약적 관계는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말하게 한다. 즉 하나님의 형상은 참된 의와 거룩함과 같은 하나님과 사람 관계에서 나타나는 윤리적 자질들을 드러낸다.
네. 하나님의 형상은 참된 의, 거룩함과 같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나타나는 윤리적 자질들이다. 네, 마지막 형상과 직분. 하나님의 형상이면 하나님의 대리자, 왕의 대리자라는 표현을 했었죠. 마지막 에스더가 읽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언약적 관계에서 인간에게 특별한 임무를 주시고 인간을 거룩하게 구별하셨다. 아담은 그 임무를 맡았지만 실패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그것을 완성하셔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셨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아담은 그리스도의 모형이었다.
네, 아담은 실패했지만 그리스도께서 그 임무를 완성하셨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맡기신 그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아담에게 주셨는데 아담은 그걸 실패했고 제2의 아담인 그리스도께서 그거를 성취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네, 네. 나라요.
나라요 주의 백성이라고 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서 한 사람을 가리켜서 왕, 제사장, 선지자 직분을 예수 그리스도가 제2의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형을 다 온전하게 이루시는 것처럼 그럼 그리스도의 백성들에게 왕, 제사장, 선지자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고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는 자가 된다. 이런 의미죠. 선지자는 그런 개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로서 선지자, 가리키는 자로서 생각하면 되고, 왕이라는 건 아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의미에서 우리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은 왕의 위치가 되는 거죠.
아하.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린다는 표현. 제사장이라는 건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자로서. 그래서 모든 크리스찬은 왕, 제사장, 선지자의 모습을 회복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 우린 그 왕, 제사장, 선지자 온전히 회복하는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그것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요구하셨던, 주셨던 그 특권인 거고. 예. 오케이. 그래서 이 창조의 이 부분을 잘 이해하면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가 아주 중요한 감을 잡을 수 있죠. 네, 다음 시간엔 타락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